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포토클램 삼각대 리뷰를 하려고 또 이렇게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삼각대의 모델은 PTC-0645MWR이라는 모델이고요. 삼각대 가방을 열어가지고 삼각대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대를 꺼내면 삼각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삼각대 워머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삼각대를 구입을 하게 되면 여기에 스펀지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여기 일단 장착이 돼서 나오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장착이 돼서 나오게 되면 두 가지의 문제가 생기게 되죠. 사용자가 참 편하게 사용할 수는 있긴 한데 선택적으로 뗐다 붙였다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그 부분이 좀 낡고 찢어지거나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사용자가 직접 교체하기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지금같이 상당히 더운 여름 같은 경우는 떼고 사용하는 게 더 나은 경우가 있는데, 그게 달라붙어 있게 되면 선택의 여지 없이 워머가 달린 상태로 그냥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워머를 기본적으로 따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삼각대를 꺼냈습니다. 어떻습니까? 상당히 작고 가볍다는 것은 저만 알 수 있겠네요. 어쨌든 간에 무게를 들어보면은 현재 1.1kg 정도라고 스펙에 기재되어 있지만 실제로 들어보면 그 정도 무게인 것 같긴 해요. 상당히 가벼운 무게를 실제로 보여주고 있고, 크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작기 때문에 딱 봐도 휴대성에 포커스를 둔 삼각대라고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각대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현재 가격이 98만원짜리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볼 헤드가 별도거든요. 볼 헤드가 없는 분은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상당히 저렴한 볼 헤드 포토클램 30NS 미니로 장착을 한다 하더라도 100만원에 훌쩍 넘어가는 금액을 지불을 해야 이 삼각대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비싸죠. 자, 그렇다면 이 삼각대는 대체 왜 이렇게 비싸냐? 바로 포토클램에서 생산하고 있는 라인업 중에서 최상위 라인업인 마이스터 라인에 속해 있는 삼각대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얘 같은 경우는 WR 방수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래라든지 계곡이라든지 바닷가라든지 그런 데서 촬영을 할 때도 방수가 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부품 자체가 부식이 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삼각대를 꺼냈고요. 일단 꺼내서 딱 놓고 보면은 대충 눈으로 딱 스캔을 해봐도 상당히 비싼 삼각대라는 것이 한 번에 눈에 들어옵니다. 네, 이게 일단은 제일 먼저 볼 것이 이제 허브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리가 세 개가 모이고 center column이 관통하는 부분이 허브인데, 이 허브의 마감이라든지 그리고 밸런스라든지 이런 게 안 맞게 되면은 삼각대 자체가 쓰레기가 돼버려요. 네, 그래서 허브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어마무시한 마감으로 제작이 됐다라는 것을 한 번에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는 center column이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이렇게 락 장치가 있죠. 얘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지금 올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간섭을 받으면서 올라오죠. 지금 이렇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올렸을 때 느슨하게 확 올라와 버리거나 확 내려가 버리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첫 번째는 장비가 확 떨어졌을 때 충격을 데미지를 세게 받을 수 있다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안에 홀과 이 center column의 공차라 그러거든요. 이 딱 들어갔을 때 이 공차 자체가 상당히 대충 만들면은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상당히 타이트하게 만들다 보니까 흔들림을 최대한 막으려고 한 거겠죠. 자, 그리고 잠금 장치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히 와 견고하고 마감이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포토클램 삼각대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저거는 얘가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거는. 근데 얘는 확실히 상위 기종에 있는 라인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5개의 돌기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자가 쉽게 잡을 수 있게끔, 그리고 미관상 봤을 때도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잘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거는 이제 수평계, 네, 그런 것도 당연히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각대 다리를 펼치는 레버인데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얘를 잡고 엄지손가락으로만 이렇게 해도 내려오고 걸리고 내려오고 걸리고 스프링으로 자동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진짜 막 죽을 힘을 다해서 막 내려야 되는 삼각대들이 있거든요. 여름에는 그나마 괜찮은데 겨울에는 손이 막 얼잖아요. 추워가지고 막 그런데 꽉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힘들고 장갑 벗어야 될 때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가볍게 올리고 내리고 손가락 하나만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와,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는 고무발이 이렇게 있고요. 보통 평상시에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얘를 뺐을 때, 와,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네, 힘을 줘서 빼야 되네요. 이거는 뺐을 때 여기 보시면 이제 스파이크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는 뭐 진흙이라든지 모래라든지, 네, 그런 데서 사진을 찍으실 때 이렇게 스파이크를 이용해서 땅바닥에 박아서 촬영하시게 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허브와 다리가 연결된 부분을 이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이제 스테인레스 재질로 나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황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한마디로 이게 두 개의 조합으로 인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어떤 삼각대가 가지고 있는 컨디션이라 그러죠. 근데 그런 것을 최상으로 유지를 하는데 도움이 되게끔 부품 하나하나 전부 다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게 되죠. 네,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는 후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이 후크 자체가 이제 그런 거죠. 뭐 대도 않은 삼각대라고 말하면 좀 세게 말한 것 같나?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성능이 좀 낮은 그런 삼각대들이 후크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삼각대들 같은 경우는 애초에 자기가 견뎌야 될 카메라 무게와 렌즈 무게도 견디지 못하는 상태에서 후크에 가방까지 달아버리니까 삼각대가 더욱더 휘청거리게 되는 거예요. 다리가 휘어져 버리는 거죠. 내 카메라의 무게가 2kg다. 그런데 지지하중이 2kg. 오, 그럼 딱 됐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삼각대의 지지하중은 무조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후크에 뭔가를 걸거나, 그리고 삼각대가 배치되어 있는 위치라든지 각도라든지 그런 것까지 다 계산한다면은 지지하중은 높으면 높을수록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거는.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무게가 1.1kg라고 그랬죠. 삼각대 무게가. 그런데 지지하중은 25kg짜리입니다.
위에 25kg가 올라가더라도 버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웬만한 장비는 다 커버가 됩니다. 이 작은 삼각대에서 말이죠. 이게 바로 이제 포토클램 삼각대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포토클램 삼각대를 왜 이렇게 좋아하느냐, 이렇게 좋게 평가를 하느냐 저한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써보시면 알아요. 네, 이거는 <laughs> 포토클램 삼각대는 써보면 압니다. 일단 외관에서 딱 봤을 때의 느낌은 확실히 정말 그 가격에 상당히 비싼 삼각대다. 그리고 만듦새라든지 내가 어떤 조작을 했을 때도 상당히 고급스러움이라든지 그런 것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그 정도 레벨에 있는 최고급의 삼각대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면. 예. 그래서 사람들이 왜 마이스터 마이스터 그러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제가 이걸 들고 나가가지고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대를 가지고 밖으로 한번 나와봤는데 오늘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죠. 오히려 테스트하기에는 좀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보통 이런 경량급의 삼각대들이 뭐 실내에서 사용하거나 뭐 그럴 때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렇게 바람이 좀 부는 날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크기는 딱 요 정도예요. 경량급 삼각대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미들급, 그리고 이거보다 좀 더 무거운 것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크기 나오고요. 무게도 이거보다 훨씬 더 무겁죠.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실제로 들어봐도 휴대성에 상당히 특화를 둔 그런 삼각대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다리 락을 풀어가지고 이렇게 쭉 당겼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락을 푼 상태에서 거꾸로 해도 얘가 안 내려와요. 이렇게 흔들어도 안 내려오죠, 지금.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다리와 여기 다리 마디 사이에 상당히 타이트하게 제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게다가 마이스터 삼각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도 안 내려오긴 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하나 더 들어갔죠. 방수 기능을 위해서 여기 마디 마디 사이에 실링 처리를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 빡빡하게 들어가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불량이 아니고 오히려 이거는 삼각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거든요. 오히려 흔들림이라든지 그런 걸 좀 더 억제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락 장치를 걸어 가지고 삼각대를 한번 세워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제 경량급이라서 그런지 크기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요거는 이제 참고하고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휴대성보다는 좀 더 나는 안정성에 포커스를 두겠다 하면 얘보다 한 단계 윗등급, 그러니까 미들급으로 가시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촬영을 기대할 수는 있겠죠. 자, 삼각대 다리를 펼쳤고 지금 제 가슴 정도 높이 볼 헤드를 장착하면, 카메라를 장착하게 되면 한 요 정도까지는 올라오겠네요. 세로 그립을 장착하면 좀 더 많이 올라올 수 있겠고, 기본적으로 아이 레벨이라고 그러죠. 얘는 아이 레벨이 안 돼요. 그러니까 눈높이에서 딱 서가지고 찍었을 때 뷰파인더가 정확하게 눈높이 오는 걸 아이 레벨이라는데, 그렇게는 안 오고 얘 같은 경우는 경량급이다 보니까 조금 낮은 위치에서 찍어야 됩니다. 근데 요즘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는 그냥 LCD를 틸트를 해가지고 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막 숙이거나 그런 경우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보통 경량급 삼각대들이 무거운 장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게 못 견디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70200에 세로 그립이 장착이 된 풀 프레임 카메라를 테스트 해보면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70-200 f2.8 렌즈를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카메라에다가 세로 그립을 의도적으로 장착을 했고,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이 안쪽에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이제 무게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장비에서 낼 수 있는 무게 최대치를 현재 낸 거예요. 장노출에서 사진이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ND 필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찍어보면 알 수 있죠. 저기 이제 건설 현장 간판이 있는데 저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는 5.6, 셔터 스피드 30초로 현재 잡혀 있습니다. 하나, 둘. 이제 이렇게 이제 30초 동안에는 딱히 할 게 없어요. 포토그래퍼가 중요한 게 삼각대가 이제 그래요. 이게 포토그래퍼의 실력이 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삼각대 그 성능을 믿고 그냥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각대를 너무 저렴한 것을 사가지고 한 번 더 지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좀 일정 수준 이상의 삼각대를 쓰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이제 장비 욕심이 있는 분이라든지 나는 그래도 최고급의 이제 삼각대를 쓴다라고 하게 되면 이것처럼 이제 마이스터 삼각대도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사진을 찍었고 이미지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을 찍었고요. 찍은 사진을 확인을 해보면은 제 사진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경량급 삼각대에다가 바람이 어느 정도 살랑살랑 불고 있고, 그리고 장비의 무게도 꽤 무거운 장비가 위에 올라가서 촬영을 해봤는데 이 정도는 그냥 가뿐하게 현재 버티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뭐 마이스터 삼각대라 하더라도 일단 삼각대 자체로 봤을 때는 경량급 삼각대고, 그리고 주변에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고, 그리고 무거운 장비, 제가 이제 가져올 수 있는 장비 중에서 뭐 플래시까지 올리면 좋겠지만 그건 좀 오버한 것 같고, 일단 요 정도 사이즈의 장비를 올라갔을 때 경량급 삼각대임에도 불구하고 장노출 30초에서 충분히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뽑아내 준다는 거죠. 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닌가요? 네. 솔직히 이제 경량급 삼각대가 좀 가기 꺼려지는 이유가 바로 이제 무거운 장비가 좀 올라갔을 때, 그리고 바람이 좀 살랑살랑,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이게 사진이 삼각대가 못 견디는 경우가 많아서 안 쓰게 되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좀 거뜬하게 그냥 버텨주는 걸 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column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몇 가지 테스트를 column을 가지고 해봤거든요. 높이가 대략 한 이 정도 바람 부는 상태에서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요 정도는 그냥 버티는 것 같아요. 버티는데 얘를 끝까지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올렸을 때는 바람이 이렇게 좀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궁금한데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그냥 한 요 정도 올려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똑같은 간판을 타겟 잡고 눌러 보겠습니다.
예, 현재 한 요 정도 높이에서 바람이 한 요 정도 부는 상황. 사실 이 정도 바람 부는 날은 뭐 사진, 꽃사진 이런 건 못 찍는다고 봐야 돼요. 바람이 원체 많이 불기 때문에. 자, 사진을 찍었고 이제 이미지 처리 중입니다. 일단 30초로 했기 때문에 처리 시간도 30초겠죠. 상태 자체의 완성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삼각대를 쓸 때 이제 포토그래퍼가 딱 만족할 수 있어요. 진짜 내가 비싼 삼각대를 쓰고 있구나, 이걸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삼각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뭐 100만원, 이게 적은 금액은 분명히 아니죠, 삼각대에 쓰는데. 그런데 100만원을 지불을 하면 100만원에 걸맞는 그 정도 퀄리티를 가진 삼각대를 여러분들께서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그리고 이제 찍은 사진을 확인해 보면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이 정도 높이에서도 안 흔들렸네요. 어쨌든 간에 센터 column을 올린 상태에서도 지금 바람이 좀 부는 정도는 충분히 잘 커버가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의외긴 하죠. 이 경량급 삼각대임에도 불구하고 무거운 장비가 올라가고, 그리고 30초 장노출에서도 충분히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삼각대는 0645WR이라는 모델이고요. 방수 기능이 지원되는 마이스트, 그러니까 포토클램에서 제작하는 삼각대 중에서 최상급 플래그십의 삼각대입니다. 그 중에서 이거 같은 경우는 경량급 삼각대로 어떻게 보면 휴대성에 포커스를 두고 나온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제가 이제 기존에 알고 있었던 가격이 98만 원이었거든요. 게다가 볼 헤드가 별도니까 이거 세팅하려고 그러면 삼각대 하나에 100만 원이 넘게 돈이 지출이 되는데, 그런데 이제 어제 포토클램 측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벤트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이벤트인지 좀 살펴봤는데 기존에 판매가 되고 있는 마이스터 계열의 삼각대들을 디스카운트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대략 20% 정도? 네, 제가 잠깐 보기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실제로 이제 마이스터 삼각대를 구입하고 싶어도 이때까지 가격 때문에 부담이 돼서 구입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20% 정도 디스카운트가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최고급 삼각대 하나 사놓으면은 뭐 짧게 쓰면은 10년, 뭐 오래 쓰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20년, 30년은 거뜬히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포토클램 프로 계열의 삼각대를 리뷰했을 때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포토클램 삼각대 중에서 마이스터를 써보게 되면은 다른 삼각대는 못 쓰게 된다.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겼었거든요. 그게 몇 년 전 이야기예요. 그런데 실제로 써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상위 등급의 자동차를 타게 되면 하위 등급으로 쉽게 내려오지 못한다라고 보편적으로 이야기하고, 카메라나 렌즈 같은 경우도 그렇죠. 좋은 카메라, 좋은 렌즈를 쓰게 되면 이제 추후에 기변을 했을 때 낮은 등급으로 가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보고 오래 쓸 삼각대를 선택을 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